나쁜 남자 더하기 데이트 폭력남 더하기 바람피는 남자였던 거예요, 사실. 인간 쓰레기였던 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이엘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좀 light하게 가기 위해서 가사 하나를 해석하고 번역해보고 쓸만한 표현들도 정리해보는 약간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그래요. 가사가 좋은 게 뭐냐면은 주로 평상시 대화로만 쓰여져 있으니까 여기서 나오는 표현들을 익혀두시면은 쓸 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가사에 이제 북미의 문화가 다 담겨져 있으니까 그런 거 하나하나 알아가는 것도 나름 재미가 있어요. 오늘 가사는 빌리아일리시의 Bad Guy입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이제 가사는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재밌는 표현들이 되게 많고 이 표현들이 왜 쓰여져 있는지 상황들도 되게 재밌는 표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럼 한 문장 한 문장 한번 보죠. 첫 번째 문장을 보면은 White shirt now red my bloody nose 라고 돼 있는데 이거를 이제 번역을 하면은 흰색 셔츠가 코피 때문에 빨갛게 됐다, 이렇게 돼요. 이게 되게 생뚱맞죠? 이게 뭐냐면요, 북미 문화에 은근히 데이트 폭력이 큰 사회 문제긴 해요. 그거를 약간 꼬집는 내용이고, 가사 내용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여자는 되게 착하고 천사 같고 그런 내용의 가사가 아니라 못되고 꼬시고 다니고 약간 이런 여자로 나와요. 근데 보면은 여기서 제일 처음 시작을 데이트 폭력으로 시작했으니까 폭력적인 너를 견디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너를 대하는 거다, 이런 식의 뜻이 돼요. 사회 문제를 가사에 담아내 버린 거죠. 자, 암튼 그럼 그 다음 문장을 보면은 Sleeping, you're on your tippy toes, creeping around like no one knows. 내가 자는 사이 너는 안 들키게 살금살금 돌아다니지 라는 뜻이 돼요. 여기서 보면 tippy toe가 뭐냐면은 발끝으로 살금살금 다니는 걸 tippy toes라고 하고요. Creeping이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이 creeping은 뭐냐면 뭔가 돌아다니는데 꿍꿍이가 있다든지 나쁜 마음을 가졌다든지 이런 식으로 돌아다닐 때 creeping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남자가 안 좋은 일을 하려고 돌아다니는 약간 그런 이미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다음 문장. Think you're so criminal. Criminal이 범죄자란 뜻이잖아요. 근데 여기선 조금 다르게 표현이 된 건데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범죄자, 나쁜 남자, 나쁜 남자 스트, 그리고 멋진 남자. 자, 그럼 다음 문장을 보면은 Bruise on my both knees for you. 이 가사의 뜻은 뭐냐면은 무릎을 오래 꿇어서 멍이 든 거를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또 나온 거죠. 첫 번째 문장에 데이트 폭력을 암시하고 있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Don't say thank you or please. 번역을 하면 제발이나 고맙다고 하지 좀 마, 이게 되는데 이거는 사실 뭐냐면요, 북미권에서 남 시킬 때 자기 맛대로 툭툭툭툭 뱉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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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이런 다음에 thank you 하고 그냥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면 please 하고 그냥 가는 사람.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멋대로 좀 그만하고 나 좀 건들지 좀 마, 약간 이런 뜻이 들어가 있는 가사가 되는 거예요.
I do what I want when I'm wanting to 라고 돼 있는데 이거를 이제 전 문장을 받아서 해석을 하는 거거든요. 아까 이제 나한테 뭘 자꾸 시키려고 들지 마. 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내가 원할 때 할 거니까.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My soul so cynical. 이건 되게 그냥 간단하죠. 어, 내가 좀 시니컬해. 약간 이런 뜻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So you're a tough guy. 자, 이게 후렴구잖아요. 후렴구 같은 경우는 감정을 더 표현하는 부분인데 이제부터 후렴구가 엄청나게 시니컬하게 들어가니까 이 남자를 되게 얕보고 있다는 톤이 생성이 돼요. 그럼 이제 이거를 다 시니컬하게 받아들여야 되고 비꼬는 투로 가사를 해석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 톤을 더 잡아주는 게 여기 so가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네가 터프한 남자라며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Like it really rough guy. 자, 여기서 여러분 이거를 보면은 사실은 이 문장은 이 like it really rough를 형용사처럼 사용한 거예요. 영어에서 대화할 때 보면은 이렇게 구나 절을 싹 합쳐갖고 형용사처럼 쓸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hard to breathe situation. 어, 되게 숨쉬기 힘든 상황. 문법은 다 틀리지만 대화할 때는 이렇게 갖다 붙이면서 쓸 때가 있어요. Like it really rough는 rough한 거 좋아하는, 또 이걸 비꼬아야 되니까 rough한 거 좋아하는 남자라며 이런 식으로 비꼬아서 해석을 하면 됩니다. Just can't get enough guy. Just can't get enough도 역시 통째로 형용사처럼 사용된 거고요. Just can't get enough는 만족할 수 없는 이란 뜻인데 이게 어떤 상황인 거냐면요. 뭐 예를 들면 되게 맛있는 초콜릿이 있어요. 하나를 먹었는데 좀 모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먹게 되는, 뭐 계속 원하게 되는, 이렇게 하나로는 만족할 수 없는 그런 거를 just can't get enough라고 해요. 그럼 그거를 여기다 대립시켜 보면 어떤 뜻이 되냐면은 여자들이 이 남자를 사귀면은 진짜 계속 원하게 되는 그런 남자라는 거가 되고요. 그거를 또 비꼬아야 되니까 어 그래서 네가 여자를 좀 홀리고 다니는 남자라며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Chest always so puffed guy. 이거는 남자들이 뻐기고 싶을 때 막 운동하는 사람들처럼 이제 가슴을 으 하는 거 있거든요. 한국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이제 어깨에 힘주고 다니는 약간 그런 뜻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가슴에 힘 좀 주는 남자라며 약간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자, 나쁜 남자 얘기를 계속 했고 너가 나쁜 남자를 하니까 나도 나쁜 여자를 하겠다. 이제부터는 여자 얘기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남자와 여자의 밀당에 대한 얘기인 거고 power dynamic, 즉 기싸움에 관한 얘기가 되는 거예요. 또 이게 왜 중요한 거였냐면은 북미에서 은근히 데이트를 할 때 여자가 남자한테 질질 끌려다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좋다 싫다 표현을 하기는 하지만 결국은 남자가 하자는 대로 해야 되는 약간 그런 데이트 문화가 꽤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반박을 하는 그런 가사였던 거예요. 자, 아무튼 보면은 I'm that bad type. 난 그런 나쁜 타입이야. 그리고서 어떤 타입인지 이제부터 설명이 들어가는 거예요.
Make your mama sad type. 자, 이것도 아까처럼 make your mama sad를 통째로 형용사처럼 쓴 거고요. 너희 어머니를 슬프게 할 이런 뜻인 거예요. Make your girlfriend mad tight. 이거는 이제 단순한 문장인데 mad tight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그냥 화난 게 아니라 진짜 폭발할 정도로 화났을 때 mad tight이라 그래요. 너 여자친구를 정말 화딱지나게 하는 그런 타입의 여자, 이런 느낌이고요. Might seduce your dad type. Might seduce your dad를 형용사처럼 통째로 쓴 거고요. 너의 아버지도 꼬실 그런 여자, 약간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나쁜 여자를 표현하고 있는 건데, 그런데 아까 말했듯이 이게 기싸움하는 내용이고 또 남자는 데이트 폭력남이니까 자기도 그거에 대해서 지지 않겠다, 이런 톤이 되는 거죠. 그리고 후렴구 마지막에 I'm the bad guy라고 나오는데 이 문장이 hidden 메시지가 되게 많아요. 일단 첫 번째로 이거 반어법이에요. 보통 북미에서 I'm the bad guy 이러면은 약간 자기가 그렇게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냥 아, 내가 좀 나빴지 뭐 이런 식밖에 안 돼요, 사실. 그리고 동시에 bad guy라고 하면은 오히려 내가 좀 멋지지 이런 뜻으로 사용할 때도 있거든요. 그렇게 이 문장도 되게 반어법이고 자기가 잘못했다는 생각도 하나도 하지 않고 있는 거죠. 왜냐? 데이트 폭력남이었으니까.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면은 여자인데 bad guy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이건 왜 그러냐면은 bad girl이라는 게 훨씬 더 나쁜 사람이다 라는 표현이 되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남녀 불평등 문제를 비판하는 가사이기도 한 거예요. 이 아주 짧은 문장 안에 여러 가지 북미의 문화가 담겨져 있는 중요한 문장이었던 거죠. 자, 그럼 이 절로 넘어가는데 여기서도 계속 비꼬고 있어요. I like it when you take control even if you know that you don't 라고 하는데 이거를 번역을 하면은 난 네가 주도권을 잡는 게 좋아. 뭐 근데 너도 알다시피 전혀 그렇지 않지만, 약간 이렇게 또 비꼬는 투로 들어가는 거고요. Take control 같은 경우는 주도권을 잡다 이런 뜻이 되고요. 또 이거를 take control of yourself 이러면은 정신 좀 차려 이런 뜻도 돼요. Own me, I'll let you play the role. 날 휘둘러봐, 그런 척 해줄게 이런 뜻이 되는 건데 이것도 엄청 비꼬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let you라는 동사를 썼잖아요. I'll let you라고 하면은 환영하면서 어 그래 하게 해줄게 이런 게 아니라 뭐 찝찝하고 뭐 좀 약간 땡기지는 않지만 그래 너 하게 해줄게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지금 딱 그러고 있는 거예요. I'll be your animal. 너의 애완동물이 돼줄게 이런 뜻인데요. 전혀 아닌 거죠, 사실은. My mommy likes to sing along with me. 우리 엄마는 나랑 같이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지만.
Sing along이라는 거는 북미에서 이제 어머니들이 어린 아이들이랑 같이 노래를 부르는 문화가 있어요. 이게 되게 행복하고 소중한 추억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머니를 되게 좋은 분으로 소개하고 싶었던 거예요. But she won't sing this song. 이 노래는 안 부르겠지. 아무리 어머니가 되게 좋은 사람이어도 이 노래를 싫어할 만큼 나쁜 여자가 됐다. 이런 거를 암시하는 표현인 거죠. If she reads all the lyrics, she'll pity the man I know. 만약에 가사를 다 읽으신다면은 나랑 사귀는 사람을 되게 불쌍하게 여길 거야. I'm only good at being bad. 난 이제 나쁜 여자밖에 못하겠어. 이거는 사실 나쁜 남자를 비꼬는 투로 쓴 거고요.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고 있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I like when you get mad. 너가 화가 날 때 좋아. 이 문장은 북미에서는 남자가 주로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자를 휘두르는 남자를 부각시키면서 비판하는 문장인 거예요. I guess I'm pretty glad that you're alone. 너가 아직 싱글이라는 게 나는 좀 기쁘네. 여기서 pretty는 뭐냐면은 very 대신에 쓸 수 있는 대체 단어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거는 글에는 쓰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일상적인 대화에서만 하는 말투거든요. You said she's scared of me. 걔가 나를 무서워한다고 말했지? 이거는 뭐 단순한 문장인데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은 무섭다라는 거를 fear라고 쓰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영어에서 fear라는 단어는 거의 안 쓰고 웬만하면 scary, scared of, scare를 많이 써요. fear는 공포에 이런 뜻이 되는 거거든요. 무섭다라고 표현하는 거고 공포라는 거하고 뉘앙스가 좀 다르잖아요. 그거 숙지해서 쓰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문장이 재밌는 게 뭐냐면은 여기서 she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남자가 지금 다른 여자를 사귀고 있거나 썸을 타고 있는 사이에 가사의 주인공하고도 계속 관계를 이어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즉, 나쁜 남자 더하기 데이트 폭력남 더하기 바람피는 남자였던 거예요, 사실. 인간 쓰레기였던 거죠. I mean, I don't see what she sees. 음, 걔가 나를 어떻게 보는지 잘 모르겠네. 이런 뜻이 되는데요. 여기서 I mean은 어, 그러니까 음, 이런 추임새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you know 약간 이런 거랑 되게 비슷한 거예요. Maybe it's because I'm wearing your cologne. Cologne은 남자 향수를 얘기하는 거고 여자 향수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perfume이에요. 그리고 향수를 쓰다는 use를 쓰지 않고 wear를 써요. 그래서 wear perfume, wear cologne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이 가사를 번역을 해보면은 음, 내가 너 향수를 써서 그런가? 약간 이런 뜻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 남자랑 같은 향수를 쓴다는 게 너랑 똑같잖아 이런 뜻이 담겨져 있고요. 너랑 똑같이 행동하니까 무섭다고 느껴지는 건가? 이러면서 남자를 돌려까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가사는 다 끝났는데요. 정말 잘 쓴 가사예요. 어떻게 이렇게 하나하나 비꼬고 모든 게 다 반어법으로 들어가 있고 치밀하게 쓰여져 있었던 가사였던 거예요. 그래서 번역하는데도 더 재밌었고요. 그럼 오늘의 표현을 한번 볼게요. Take control. 이거는 되게 자주 사용되는 표현이고요. 주도권을 갖다 또는 뭐 정신을 차리다 약간 이런 뜻도 있고요. Can't get enough. 이것도 생각보다 되게 자주 사용해요. 특히 뭐 맛있는 거 있을 때, 그럴 때 되게 많이 사용되는 거고요. 하나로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원하게 되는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더 재밌는 가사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